안녕하세요. 안양에서 사업하는 PD 유병봉입니다. 제가 매나테크를 만나 도복에서 턱시도로 변화된 삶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가 원치도 않은 이 코로나 시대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비롯해서 일상생활, 일자리 모든 것들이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같은 노력으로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 오늘 이 시간 제 마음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다 교훈으로 삼는 고사성어, 한자성어 하나쯤은 다 있으실 겁니다. 한자 그대로 풀이하자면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나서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저는 오늘 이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한자성어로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저는 13년 동안 합기도 체육관을 누구보다도 성실히 운영해 왔습니다. 간호생들에게 온 힘을 기울여 지도한 결과 학부모님들께 인정도 받았습니다. 운영해오면서 관련된 자격증과 각종 대회 수상 자격으로 각종 대회 수상 경력으로 지도자로서 자질을 갖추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또 후배 양성과 생활체육 발전에 이바지도 해왔습니다. 오전에는 취미생활로 탁구, 헬스, 색소폰, 서예, 문인화 등을 배우면서 출품도 해 입상도 하였습니다. 또 중고등학교 CA 강사, 유소년 축구교실 운영, 경찰대학교 경찰무도연구위원 등 여러 단체 활동을 하면서 술과 사람도 참 좋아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 당시 체중이 지금보다 10kg 더 이상 나가고 건강상 문제로 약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바쁘게 살면서 시간적, 경제적 풍요로운 삶은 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으로부터 이 글리코양소를 만나 10kg이 감량되면서 건강적인 불편한 문제들이 해소되었습니다.
사실 매나테크를 사업으로 받아들인 건 꼭 건강만이 아니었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해 보름 정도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해보니 체육관 사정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간원생들은 줄고 사범 월급, 기사님 월급, 월세, 관리비 등 머릿속이 되게 복잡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젊은 세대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고 있었습니다. 또 한 건물에 여러 체육관이 오픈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나의 노후, 나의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고민을 참 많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체육관을 몇 살까지 운영할 수 있을까? 나의 노후가 준비되지 않으면 자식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그렇다면 아이들 꿈에 나의 노후를 얹지는 않을까 등 이런 많은 고민을 하던 차에 사업까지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종친회를 통해 유희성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만남입니다. 저에게 2년 동안 끊임없이 매나테크 정보를 주시고 기다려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2년 동안 타 네트워크 사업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네트워크 사업에 안 좋은 경험으로 잘할 수 있을까 부정적이고 걱정도 많이 했지만 먼저 결과를 만들어내신 유희성 사장님과 그룹의 시스템을 믿고 아직 잘 모르니 시스템에서 하라는 대로 따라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이 파세요. 사람을 데리고 오세요가 아닌 꿈을 적으세요. 성공한 모습을 상상하세요. 책을 많이 읽으세요. 이건 뭐지? 뭔가 달랐습니다. 저도 MBA 과정을 성실히 마쳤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이 MBA 과정은 마치 목적지는 있지만 길을 헤매고 방황하는 그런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희성 사장님 옆에 자석처럼 붙어서 훈련하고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오픈 미팅 시절에는 인천하고 강남 미팅장을 활용했습니다. 처음 배운 게 인천센터 오는 길에 고속도로비 요금 내지 않고 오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또 강남 본사에 올 때는 차가 막히니 선바위역 무료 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전철을 타고 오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금검 전략과 시간 관리를 먼저 배웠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세심히 챙겨주시는 것에 더욱더 인간미와 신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GL그룹의 시스템 자랑인 사업가의 자세, S.O.M 미팅, one day 세미나, MBA, MBT 트레이닝, 고PD 세미나를 통해 시스템 핵심인 자산을 구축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조물주 다음으로 건물주라고 합니다. 20억짜리 건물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건물이 올라가는 동안, 인테리어 하는 동안 세입자가 들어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투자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GL그룹 시스템은 건물주가 되는 과정 속에서도 수입이 발생하는 진정한 인세소득이 가능한 성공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마부작침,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라는 뜻으로 어떻게 보면 섬뜩하기도 합니다. 저도 이런 마음으로 노력하고 기다렸더니 이렇게 많은 사장님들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도 너무도 감사한 일들이고 일반인으로 이렇게 뛰어난 파트너 사장님들을 만날 수 있다니 글리코 영양소를 먼저 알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소중한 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꿈 리스트에도 있는데요. 저는 일남 사녀 중 둘째입니다. 그중 한 동생이 이 매나텍 사업을 같이 하고 있고 또 이번 MBA 31기에 두 명의 동생이 입교하게 되었습니다. 누님이 계신데 나머지 누님도 입교하셔서 함께 성장하고 우리 오형제 모두 매나텍 사업으로 성공하는 그런 가족 사업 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도복에서 턱시도로 바뀌는 순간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매나텍 사업을 한 지 3년 만에 첫 성공자 직급인 PD 인증을 받았습니다. 도복이 아닌 턱시도를 입고 파티를 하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 매나텍을 정보를 주시고 안내해 주신 위성 김희정 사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매나텍에는 여러 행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연말에 아시아 매나페스트라고 하는 큰 행사가 있습니다. 전날에 전야제가 있는데 PD 이상 사장님들을 초대해서 세빛섬에서 행사를 한 날입니다. 이때 베스트 드레서 남자 부분과 여자 부분을 뽑은 날이 있었습니다. 이날 많이 추웠는데 밖에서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레드카펫 위로 한 분 한 분 입장하는 사진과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처음 참석하는 자리라 보니 손 흔드세요, 엄지척 하세요 하라는 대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 따뜻한 차와 티타임을 가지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나는 다른 포즈를 취하고 싶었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추웠지만 다시 내려가서 줄을 서서 찍었던 사진이 바로 이 사진입니다. 할까 말까 망설일 때는 하는 게 낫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혹시 지금 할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은 뭐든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처럼 회사의 안정성, 아이템, 합리적인 보상 플랜, 타이밍, 검증된 시스템 순서대로 굵고 짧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가늘고 길게는 시간 낭비잖아요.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다른 일을 해야죠. 저는 이 순서대로 굵고 짧게 제대로 알아보고 선택해서 지금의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차트인데요. 같은 연도의 동전입니다. 지저분하다고 50원이 10원이 되는 건 아니죠. 지난 20년 동안 매나테크는 산전수전, 공중전을 거치고 성장해 왔습니다. 모두가 다 다단계라고 그 사업하면 망해, 손해봐 이렇게 손가락질했지만 네트워크 사업은 매년 매출과 회원수는 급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세월은 지났지만 이 동전처럼 변하지 않는 것은 매나테크의 가치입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 앞에 똑같이 매나테크라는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깊이 알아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셔서 멋진 노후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목요일 10월 8일에는 마스터 패키지로 사업 확장하기 스페셜 토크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pirit of Tech, the spirit of the people, the spirit of Mannatech. Yeah, yeah, yeah. Mannatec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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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